꿈이 있어 늘 설레게 하던 곳 미래가 있어 언제나 가슴 뛰게 하던 곳 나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이 친구는 모릅니다. 미래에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 I used to worry about the Yeah, they were waiting for me, they were waiting for me. But now my ears have started changing. Now I'm worried about all the things to come. Yeah, mostly I've been scared of failing. I feel the weight of the world is pushing down on me. Cause I could write every song and never say a thing. I could have what I want, but still know what I need. I could hide all my problems inside a melody. Wish I could go back to the day. 인천 가톨릭대학교의 교육 목적인 인재 육성을 통한 그리스도교 생명 문화의 전파를 실천하고자 케냐의 행복 도서관을 지어주는 것이 이 프로젝트의 목표인데요. 그럼 조형 예술 대학에서는 뭘할수 있어요? 미술 대학이라고 해서 그림만 그리는 곳이 아니에요. 그 편견을 깨주세요. 조형 예술 대학은 순수 미술은 물론이고. 영상 촬영, 편집들도 가능해서 이번 프로젝트를 기록하고 남길 수 있습니다. 꿈을 향한 용기, 배움을 향한 의지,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던 곳 인천 가톨릭대학교. 그리고 그곳엔 항상 네가 있었어. 이거 안될것 같은데. 다시 해봐, 어? 상상 속에 가둬두기엔 나의 열정이 너무나 컸던 시절. 인천 가톨릭대학교가 없었으면 나한테는 불가능했을 도전이었지. 우리 대학 특성을 살리면 좋을 것 같아. 수도권 제일의 생명 문화 예술 특화 대학 특성을 좀 살려보고 그리고 너는 몰랐겠지만, 그 도전에는 네가 함께 했었어. 잘했다! <laughs> 수고했어. 그리고 과거의 우리가 다시 만나 또 다른 go, 꿈이 시작됐습니다. 이래 나와 멋지게 만나는 곳. 인천 가톨릭 대학교.